스테로이드 부작용은 레이저로 낫나요? 이런 질문이거든요. 이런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레이저로 안 나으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겠죠. 레이저가 효과 있는 경우도 뭐 있겠죠. 그런 경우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이 아주 경미하거나 원래 홍조가 노인성, 광노화 이런 걸로 진행이 된 경우에 피부 표층의 문제는 별로 없으면서 혈관만 확장된 경우, 그런 경우에는 레이저가 조금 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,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, 특히 바르는 스테로이드나 주사제 이런 걸 많이 쓴 경우는 이제 바른 부위 피부가 좀 얇아져 있는 상태잖아요. 거기다가 또 열에너지를 줘서 혈관을 줄이려는 그런 치료를 하는 거다 보니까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뭐 이제 브이빔이나 엑셀브이, 제네시스 같은 혈관을 조금 줄이는 레이저를 하지만 레이저 화상 때문에 보통은 효과가 없거나 약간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사실 레이저를 하면서 알게 모르게 스테로이드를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대해서 레이저 치료를 했을 때 효과가 있다고 하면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그리고 요즘에 제가 저희 병원 오는 환자분들 봤을 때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레이저를 쓰는 경우가 갈수록 좀 줄어들고 있어요. 그리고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레이저를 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레이저를 많이 하는 공장형 의원 있잖아요. 미용 의원, 뭐 피부과 전문의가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일반의 아니면 다른 과에서 이제 미용 클리닉을 하는 경우, 레이저를 많이 미는 경우에는 약간 무리하게라도 레이저를 하자는 경우가 많은데, 일반적으로 뭐 피부과 전문의 질환을 좀 많이 보는 분들은 레이저 안 하는 것 같습니다.